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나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베스핀 가스가 없어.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절 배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 당신은 현명하고 새로운 창조주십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변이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제 꼬마 친구들이 못하는 게 있을까요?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적과 교전 중. APM을 올릴 시간이야.
이들 연구 전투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저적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그건 점막 위에 진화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리기. 곳으로!
보너스 목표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어. 하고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우리 동맹이 전투 중이야.
힘내십시오. 딱 한 구역 남았습니다.
저기 있다, 꼬마 친구들. 말살해 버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필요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하고 모두로 있잖아.
모든 시스템 온라인. 아무 이상 없습니다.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아군이 놈들이 우리 기지에서 일벌레를 설치하고 있어.